하... 날개 여기 있는 거 맞아?
모르지.
하... 씨. 반대편까지 왔는데도 없는데.
아, 미친 트럭은 왜 올라와 여기로.
아니 비행기는 왜 여기서 이렇게 난리가 났대? 다시 내려가 봐야겠다 그냥. 아! 아! 아 씨발! 좆같다. 기가 짜증나. 하나만 더 챙겨가야겠다. 금속 탐지기.
음, 케이스. 어?
응?
저건가?
왜?
뭐 있는데?
지도에는 안 보이네?
어, 이거 맞는 것 같은데?
금속 탐지기로 해야지 또 저게 집히나? 뭐야, 크레인은 왜 넘어졌어?
크레인 넘어졌어.
씨.
정신 같은 애 못 올라와가지고. 크레인 살리러 가야겠다. 아니, 다 큰 애가 이런 데를 못 올라오더라고.
다 크네. 씨. 아, 빡세네.
이거 일로 올라가지 말고.
미션 빡세네.
하... 어, 용량을 위해서 빨리 깨지도록.
내가 걱정하는 것은 정말로 빨리 깰 수 있느냐, 그것이다.
그런 걱정하지 말게.
지난번에 어디까지 했더라? 아,
어, 다 깼었지? 그
비행기 그... 게 여기 어디 있다고 얘기를 했는데 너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. 아, 오른쪽에 있구나.
아니, 어떻게 돈이 딱 이십팔만 원이 있지.
무슨, 왜? 어디에? 게임에?
정확하게, 어, 정확하게 이십팔만 원이 있어.
운명인 거지.
둘 다 같이 좋을 수 있지, 혼자서.
어?
어?
어디서 어떻게?
그 비행기 가는 애들.
비행기 다녀들?
음, 안 돼?
혼자서?
안 돼?
안 되지.
아,
하하.
하하.
나를 너무 과대평가하는데?
일단 저, <clears throat> 저걸 세워야 되는데. 저, 크레인 저거.
어, 그래서 크레인도 세우고 저 철제도 세워야 돼.
얘로 달려면, 얘로 한번 가봐야겠다.
어, 불안해. 얘도 넘어질 것 같아.
아니야, 괜찮을 거야.
아, 윈치 걸어놓고 가야겠다. 아, 다 멀기도 하네.
내 차는 한 이 년 정도 지나면은 새 차 되겠는데?
<laughs> 왜?
차를 타질 않아가지고.
<laughs>
마일리지가 낮아가지고.
야, 나중에 차 팔 때 잘 팔리겠다, 야.
아, 차 산지 사 년 넘었는데, 이제 딱 사만 마일 탔으니까.
일 년에 뭐 만 마일씩 탄 거면은 뭐 꽤 탄 거 같은데?
근데 이제 지금부터 안 쌓일 거니까.
아, 지금부터 안 쌓일 거니까. <laughs>
원래 보통 발에 한 천마일은 탔었거든?
오, 응,
그래서 출퇴근하고 이러니까.
응.
근데 아, 할 일이 없네.
<laughs> 조, 좋은 거지. 어, 저, 좋은 거지.
그치? 보험, 보험을 해제해야 되나?
응.
<laughs>
<laughs> 잠깐 빼놔. <laughs> 진짜 보험 해제해도 모르겠다. <laughs> 진짜.
아니, 얘, 왜 못 가지? 예. 아, 네.
아, 너무 가파른데? 무서운데?
이사왕.
헐, 헐. <laughs> 너무 놀래서 말이 안 나온다.
<laughs>
<laughs>
크레인을 가져가야 되나?
혹시 모르니까 하나 챙겨와. 크레인이랑 트레일러?
트레일러는 가는데 따라가기.
넘어질까봐 무서워가지고 개천천천히 가고 있어. 이 주변에 걸 나무들도 없냐? 너무하네. 아하.
아하, 트레일러 상점이 이렇게 멀리 있는 것인가?
그러니까 말이야. 좋아. 가능성이 보인다.
좋아, 좋아, 좋아. 아, 기름이 없구나. 왜 이렇게 못 가나 했네. 저 하와이 아니었었는데. 흘러. 아, 일어설 땐 안 일어서네. 어어어, 씨발. 그냥 가면 넘어질 것 같은데. 아.